9월 14일 카넬로와 크로포드가 슈퍼미들에서 맞붙습니다. 베테르비에프 대 비볼 이후로 오랜만에 전세계 모든 복싱 팬들의 마음을 뜨겁게 만드는 매치인데요. 오늘은 간단하게 카넬로와 크로포드의 전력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문가들과 대다수 팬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사항은 이 경기가 슈퍼미들급이라는 점입니다. 슈퍼미들은 카넬로의 본거지고 크로포드는 사실상 두 체급을 월장해서 싸우는 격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현재 배당은 카넬로가 top dog인 상태인데요. 아무래도 가장 데이터상으로 두드러지게 파악 가능한 부분이다 보니 저도 아무래도 카넬로의 승 쪽에 조금 더 기울기는 합니다. 현재 카넬로의 폼은 전성기에는 다소 못 미치는 편입니다. 파워는 체급이 체급인지라 강력한 편이지만 특유의 회피가 많이 줄었습니다. 대신 하이 가드를 올리고 빠르게 링커트를 해가며 압박하는 단순한 스타일이 되었죠. 공격도 훨씬 단순해졌습니다. 상대 잽을 계속 가드 상태에서 패링해가면서 계속 압박하다가 거리 잡히면 레프트 훅이나 바디, 뒷손을 크게 지릅니다. 일단 상대 잽을 뚫고 접근해서 가드에 걸리던 정타가 되었던 간에 신경 쓰지 않고 가능한 강하게 치는 데 집중합니다. 팔을 맞춰도 특유의 위력 때문에 상대가 위축됩니다. 그러다가 실수를 잠깐 하면 그 길로 얼굴을 맞고 다운되는 겁니다. 그렇지 못한다고 해도 어쨌든 내내 상대를 몰아붙이고요. 펀치를 많이 내진 않기 때문에 전체 펀치 적중수에는 밀릴지라도 내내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파워펀치의 적중률은 높기 때문에 되게 무난하게 이기게 되죠. 정리하자면 지금 카넬로는 예전에 현란한 회피와 카운터를 살리기보다는 대놓고 상대를 부러뜨리는 느낌의 스타일입니다. 반면에 크로포드는 상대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활용하는 선수죠. 크로포드는 늘 상대의 리듬을 읽고 그에 따라 적절하게 카운터를 치면서 자신의 리듬을 만들어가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열리는 순간을 기가 막히게 잘 활용하는데요. 특히 사우스포 상태에서의 앞손을 활용한 카운터가 뛰어납니다. 크로포드는 시시각각 스탠스를 바꾸면서 상대에게 계속 까다로운 앵글과 허를 찌르는 카운터를 주고 이에 상대는 공격을 내기를 망설이거나 혹은 달려들게 되는데 그럴수록 상대는 크로포드에게 힘을 주는 꼴이 됩니다. 크로포드가 상대를 피니시하는 순간들은 대개 이런 순간들이었죠. 크로포드가 카넬로를 카운터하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지금의 카넬로는 매우 직선적이고 읽기 쉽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의 디펜스는 세계 최고 수준이고 맷집 역시 그렇습니다. 크로포드는 계속 사이드 스텝을 밟으면서 도망가려고 할 텐데 카넬로는 카운터를 맞든 안 맞든 크로포드가 막든 안 막든 간에 그의 팔과 바디를 훅으로 두드릴 겁니다. 크로포드가 정타를 만약 몇 번이라도 허용한다면 그 공격을 잘 버텨낼지 잘 모르겠습니다. 커리어 내내 그로기도 온 적이 없었던 카넬로에 비해서 크로포드는 과거에 공격을 허용하고 잠시 다리가 풀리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래 체급에서도 맷집의 불안정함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월장까지 했으니 아무래도 회의적인 예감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제게 떠오르는 그림은 크로포드는 계속 사우스포를 유지하면서 도망가고 카넬로는 하이 가드를 바짝 올리고 쫓아가는데 카넬로 특유의 큰 레프트 훅을 크로포드가 앞손으로 빠르게 카운터 치면서 선방할 것 같으나 그 정도로는 카넬로를 KO시키진 못할 것 같습니다. 결국 꾸준히 시도하는 집요한 파워샷에 턱을 제대로 맞아서 크로포드가 다운을 당하거나 혹은 후반부까지 버티다가 카넬로가 지쳐서 가드가 내려가기 시작할 때 두 선수의 영혼을 다한 맞다이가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때 크로포드가 승기를 잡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그 가능성보다는 카넬로가 판정으로 이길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